완두콩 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완두콩은 2월달에 심는 게 좋습니다. 2월달에 심으시면 그 수확을 훨씬 빨리 합니다. 빨리 하고 2월달 심는 게 3월달 심는 것보다 훨씬 많이 달립니다. 땅은 제가 이거 퇴비는 21년도 뿌리는 겁니다. 작년에 뿌린 게 아니고요. 그러면 이거 땅을 있죠, 좀 이렇게 해가지고요. 좀 부실부실하거든. 땅이 부드러운 거죠. 부드러우니까 이래가지고 완두콩을 한 개만 심지 마시고요. 또 한 개 또 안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간격을 한 요쪽 편에 하나 심고 요 하나 심고 한 20cm 떼어 가지고요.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죠? 요게 하나 였고요. 지금 요쯤에 제가 하나 엮게요. 요래 가지고 요래 살짝 묻으면 됩니다. 살짝 여기 묻으시고 요래 묻으시고요. 요래 묻으시면 심는 건 끝입니다. 그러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완두콩은 위로 자라거든요. 그러면 지금 요게 감나무입니다. 이제 감나무에 요게 나중에 딱 요게 한 개 하고 요게 하나 해가지고 완두콩이 쭉 올라오면 이제 줄로 묶을 겁니다. 그러면 줄을 감고 완두콩이 지탱하거든요. 완두콩은 이렇게 일찍 심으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서리가 와도 서리가 피해가 없어요. 그러고 그 일찍 심으면 잡초한테도 잡초보다 빨리 자라기 때문에 그 잡초 뽑는데도 그렇게 손이 좀 덜 가요. 그리고 또 비가 잘 안 오면 그 완두콩 물을 좋아하거든요. 애브 컸을 때는 어느 정도 한 이만큼 자라잖아요. 20cm 이상 자라면 물도 자주 주면 아무래도 열매가 더 많이 열립니다. 그리고 만약에 풀 관리가 힘들다 하신 분들은 여기 비닐 멀칭을 해가지고 심어도 됩니다. 저는 뭐 풀은 뭐 호미로 매는 걸 좋아하니까요. 매려고 합니다. 그럼 모종보다는 3월 달에 모종 심는 것보다는 지금 씨앗 뿌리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완두콩이 참 이게 몸에 좋아요. 이게 농약도 안 쳐도 잘 자라거든요. 완두콩이 또 위장에도 좋고요. 그리고 또 다이어트 식품입니다. 다이어트도 좋고요. 요즘 또 뼈 건강을 챙기시는 분 많잖아요. 뼈 건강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변비에도 좋고요. 그 요즘 또 음식을 뭐 너무 잘 먹어 가지고요. 당뇨 있는 분도 많이 있거든요. 그 당뇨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 제가 완두콩 심는 방법하고요, 완두콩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씨앗은 요건 또 나머지는 제가 또 다른 데요. 근데 나무 있거든요. 나무 밑에 다 심을 예정입니다. 저쪽에 나무 있거든요. 나무 밑에 다 심을 겁니다. 완두콩은 2월 달에 심으면 제일 좋습니다.